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 notice 서비스라고 하는 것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데이터베이스 연결 정보 있잖아요. 그 연결 정보도 저희가 별도의 클래스를 만들어서 걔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그 notice 서비스라고 하는 녀석에 오시면요. 이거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이런 연결 문자들이 있습니다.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그 다음에 드라이버 이런 게 있는데 이거를 저희가 이 자바 코드에다가 직접 박아놨잖아요. 이렇게 되면 저희가 좀 힘든 게 뭐냐면 저희가 만약에 서비스를 배포했어요. 배포하면은 소스 코드를 배포하는 것이 아니라 컴파일된 이제 바이너리 코드를 배포하게 될 텐데, 그러면 저희가 만약에 패스워드를 주기적으로 바꿔야 되는데 패스워드가 바뀌었다고 합시다. 그럼 저희는 이제 바이너리로 배포되어 있는 것에서 단순하게 비밀번호만 바꾸면 되는 건데 그거를 소스 코드 없이 이렇게 배포된 상태에서 변경이 불가능하죠. 그럼 저희가 이 비밀번호 변경을 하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소스 코드를 이제 변경하고 그 다음에 다시 컴파일해서 배포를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서비스 클래스가 여러 개가 있다면, 물론 DAO라고 하는 걸로 분리했다고 하면 DAO가 여러 개 있다고 할 경우에 그걸 비밀번호를 다 바꿔가지고 다시 재컴파일하고 그 비밀번호 때문에 다시 배포한다는 건 좀 문제가 있겠죠. 또한 데이터베이스가 이제 만약에 위치가 바뀌었다고 합시다. 이제 localhost가 아니라 별도로 데이터베이스 준비했다고 합시다. 그거나 변경하면은 다시 소스 코드를 구해가지고 다시 변경하고 재배포를 해야 되겠죠. 컴파일 해가지고. 자, 이런 변경은 좀 합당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서 이 변경에 대한 부분들을 빼서 여기 XML에다 두려고 합니다. XML에 둬서 여기에서는 그 XML에서 이제 객체화한 그 녀석을 DI 해가지고 그 녀석 갖다 쓰게 되면은 만약에 패스워드가 변경되었다 그러면은 이 텍스트로 되어 있는 녀석을 그대로 수정만 하면 되겠죠. 물론 이 텍스트로 되어 있는 녀석은 그대로 배포될 때도 이제 텍스트 그대로 배포되기 때문에 수정이 용이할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걸 배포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요거를 저희가 이제 이렇게 안 하고 객체로 담을 생각이에요. 물론 이 녀석을 여기다 설정할 때 단순하게 이제 문자열 4개를 만들어서 문자열을 여기다 DI 해가지고 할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4개 정보를 하나의 그릇에 담아 쓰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일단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이 4개를 묶고 있는 그런 데이터 정보를 담을 수 있는 그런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데이터 소스라는 녀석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자료형에 이제 마우스 갖다 대시면 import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javax SQL data source라고 되어 있죠. 마우스 슬그머니 갖다 주고 좀만 기다려 보시면요. 이 녀석이 이제 클래스가 아니라 인터페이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희는 요 data source라는 녀석을 실제 객체화할 수는 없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해야 되겠죠. public 해가지고 이제 setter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왜냐하면 저희가 XML에서 요것을 이제 binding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객체를 거기서 준비하고 여기다 세팅하게 할 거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다 세팅하게 할 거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럼 여기다가 저희가 소스라고 하는 것을 선택하시고 getter setters에서 getter는 필요 없으니까 setter만 체크하시고 generate 이렇게 해서 이제 setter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data source라는 녀석을 이용해서 여기서 connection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드라이버라든지 뭐 이런 것도 좀 문제가 되겠죠. 이거를 좀 저희가 주석 처리하시고 connection을 만들 때는 data source라는 녀석이 있으면 connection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Connection con은 위에서 저희가 data source를 이제 그 XML로 DI 받았다고 할 경우에 이제 get에서 이제 connection을 얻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저희는 이것만 세팅하면 되는 거예요. 저 밑에 내려가셔서 밑에도 마찬가지로 고쳐야 되기 때문에 내려가셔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그냥 통째로 복사할게요. 사실 지워도 되는데 지우긴 좀 아까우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 밑에 있는 것도 다 여러분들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됐고요. 이제 에러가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남은 건 하나예요. 여기 지금 이제 null을 갖고 있을 텐데 여기다가 저희가 꽂아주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여기서 어떤 객체를 만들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꽂아 넣을 것이냐, 이제 그것만 남았는데 여기 서비스 한번 가볼게요. 여기 서비스가 이제 setter 하나 갖고 있습니다. 이제 뭘 갖고 있냐면은 data source를 꽂아 놓을 수 있도록 하는 DI 할 수 있는, injection 할 수 있는 그런 setter를 갖고 있잖아요. 자, 이거를 열어서 여기다가 예, property라고 해서 꽂아 넣어줘야겠죠. Property. 자, name에다가는 data source라고 하고요. 이제 setter가 이제 이름을 이렇게 갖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set data source, 요건 소문자로 바꿔줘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바뀌겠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걸 단일 태그로 하고 reference 할 수 있는 객체가 준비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 reference 할 수 있는 객체를 저기 위에다 넣어도 되고요. 밑에 넣어도 되는데 일단 밑에다가 이어서 들어갈게요. Bean 한 다음에 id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id로서 data source라고 이름을 맞추도록 할게요. 뭐 달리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클래스가 뭐가 될 것이냐, 이제 이게 문제인데, 자, 클래스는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럼 클래스는 여러 가지가 가능한데요. 일단 저희가 그 스프링이 제공하고 있는 기본적인 data source를 이제 구현한 구현체를 쓸 수 있는 녀석을 갖다가 이제 입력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org spring framework jdbc data source Driver manager data source. 자, 이때 쓸 때는 여러분들 스펠링이 틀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빨리 이걸 조금 올릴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에게 거기다 싹 강좌와 함께 이런 도움 줄 수 있는 그런 소스 같이 다 올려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고요. 그렇다면은 요 녀석을 여기다 꽂는 거죠. 여기다 놓게 되면은 이제 여기 세팅이 된 거고요. 그러면은 전과 똑같이 실행돼야 되는 거예요. 다만 차이점이라고 하면요, 요 data source에다가 이제 정보를 저희가 꽂아 놓을 거라는 거죠. 이걸 좀 열어서 그 전에 이제 소스에다가 다 때려 넣었다고 하면은 이제 소스에서 빠져나온 거죠. 텍스트 상태로. 그래서 여기다 저기는 이제 property 해가지고 이제 설정을 해야 될 게 여러 개가 있어요. 이걸 하나, 둘, 셋, 넷. 아까 저희가 주석을 했던 거 있죠. 그걸 가져와야 돼요. 여기 오셔서 이거는 이제 URL로 되어 있는데 이 URL을 저기에다가 또 넣어야 됩니다. 그럼 옆에다 나란히 놓고 여기다 URL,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버 먼저 할까요? 예, 드라이버 먼저 할게요. 그럼 드라이버인데 이 setter는 저희가 이제 마음대로 할 것은 아니고 이 클래스가 갖고 있는 setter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는 드라이버라고 하는 setter를 갖고 있지 않고요. 대신 driver class name 이라고 하는 그런 setter를 갖고 있으니까 그 이름 지켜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URL인데요. URL은 set URL이라고 해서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는 여기서 UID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선 좀 달라요. setter 이름이 username입니다. set username. 자, 스펠링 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패스워드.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이제 여기에 그 세팅되어야 할 것이 일반적인 문자열 값이기 때문에 단일 태그를 넣고 value 해가지고 여기다가 값을 넣으면 되겠죠. 이 값들은 여기 있는 걸 그대로 가져오면 되는데요. 일단 얘네들도 value 한 다음에 이제 단일 태그로 바꾸도록 할게요. 여기다 슬래시만 써주면 저절로 이제 뒤에 게 사라지니까, 자, value, 자, 그 여기다가도 value. 자, 그럼 왼쪽에 있는 거 그대로 가져오면 돼요. 이제 UID는 여기다가 username에다가 패스워드는 여기 패스워드에다가, 그리고 여기에 오라클 드라이버는 이제 여기다 복사해가지고 오라클 드라이버 이거를 class name에다가 붙여넣기 하고, 그리고 여기 접속하는 요 JDBC URL도 복사해가지고 여기 URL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만약에 패스워드가 바뀌었다라고 하면은 소스 코드 필요 없는 거죠. 소스 코드 필요 없이 여기 와서 111만 바꾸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엔 이대로 잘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마지막 하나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 data source라는 녀석의 이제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있는 구현체가 스프링에 만들어 준 거잖아요. 근데 저희가 요 라이브러리를 갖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pom.xml 열으셔서 이 pom.xml에서 dependency 한번 열어볼게요. 여긴 지금 저희가 웹 MVC만 있죠. 예, 스프링의 웹 MVC 말고 데이터라고 하는 걸 처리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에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add 눌러서 여기다가 Spring Framework 한번 이제 검색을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 많은 목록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좀 스크롤 좀 해보시면은 org Spring Framework라고 하는 것에서 저희가 전에는 이제 웹 MVC를 포함시켜서 좀 보시면은 요거는 지금 약간 회색으로 되어 있죠. 포함되지 않은 것 중에서 데이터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좀만 올라와 보시면은 여기에 그 JDBC라는 게 있을 거예요. 예, J로 시작하는 부분에 보시면 JDBC라고 보이죠? 이걸 선택하시고 이제 눌러서 예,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이제 여기 저희가 최신 버전으로 추가했기 때문에 5.2.9 버전으로 지금 동일한 버전이 있고요. 이 상태 저장만 누르시면은 이제 라이브러리가 포함되게 되겠죠. 자, 라이브러리 포함되게 되면은 이제 잘 실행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실행만 하면 되는 거예요. 고객센터 눌러서 예, 잘 되는 거 볼 수 있네요. 자, 오늘은 이제 저희가 그 data source라는 녀석을 분리했는데 이제 그만한 이유가 있고 예, 필요성이 있다 생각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